이번에는 이백삼십육 번 문제 어, Lowest Common Ancestor of a Binary Tree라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binary tree를 이런 식으로 이제 주어주고 이게 root가 되겠죠? Root. 그리고 PQ 찾아야 되는 피큐를 이제 두 개를 이렇게 줍니다. 그랬을 때 예를 들어 P가 지금 뭐 이고 Q가 어 일이라고 할까요? 일이면은 공통된 이제 가장 근접한 조상 삼 요거를 찾는 그런 문제예요. 조금 이제 복잡하게 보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여기 이제 예시로 보면 오랑 일이 주어지면 삼이 return이 됩니다. 그리고 오랑 사면 오겠네요. 오가 return이 됩니다. 이제 일, 이, 일, 이가 지금 그림으로 안 그려져 있는데 그림이면 일이고 이 이렇게 돼 있는. 그래서 일, 이가 주어지면 이제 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하는 문제이고요. 어, 노드의 개수는 최대 십만 개, 그리고 값은 십의 구승에서 십 마이너스 구승 사이에 있고, 어, 모든 값들은 이제 unique하다고 하네요. value들은. 그리고 P랑 Q는 서로 다르고, 어, 언제나 이제 트리 안에 존재한다. 그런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어쨌든 탐색을 해야 되잖아요, 트리를. 그래서 지금 root가 주어지고 P랑 Q가 주어져요. 했을 때 이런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root인데 만약에 root가 이번에 들어온 root가 P나 또는 Q다. P나 또는 Q. 그러면 그냥 이거 자체를 이렇게 반환해요. 노드라고 할까요? 어쨌든. 근데 왜냐면 여기가 이제 호출이 됐다고 봤을 때 여기가 만약에 P 혹은 Q다. 그랬을 때 이것만 이제 반환을 해요. 그러면 여기 밑에 얘가 만약에 P고 여기 밑에 Q가 만약에 있었으면 이거 자체가 일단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여기 밑에 다른 애가 없어. 그랬을 때 얘의 노드만 이렇게 반환을 해주면 부모에서 이렇게 불렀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불렀을 거고. 그러면 여기에서도 이제 여기에 그 다른 하나 나머지가 있으면 걔의 트리 노드가 이제 return을 따라서 이제 쭉쭉 올라옵니다. 그러면 결국 P의 이제 트리 노드 주소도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 Q의 트리 노드 주소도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랬을 때 여기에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해주면 되냐면 Left에서도 null 값이 아닌 게 올라오고 right에서도 null 값이 아닌 게 올라오면 이쪽으로 가도 있는 거고 이쪽으로 가도 있는 거니까 아, 두 개 다 있네? 그러면 이번엔 내 주소를 리턴을 해주면 되겠다. 왜냐면 내가 부모니까. 근데 만약에 하나의 주소만 이렇게 left를 보고 right를 봤는데 하나의 주소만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그 올라온 하나만 올려주면 되는 거죠. 이거는 그 예시로 들자면 타겟으로 찾아야 되는 게 지금 칠이에요. 칠. 칠이랑 팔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를 찾고 여기를 찾으라고 했어. 여기서는 다시 여기를 찾고 여기를 찾으라고 하겠죠. 여기서 다시 여기를 찾고 여기를 찾으라고 하겠죠. 여기에서 칠이 리턴이 되고 얘는 null이 리턴이 되고 이에선 그대로 칠을 리턴을 해주겠죠. 그리고 오로 가면 다시 null이고 칠이 리턴 됐으니까 칠을 리턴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여기를 찾고 여기를 찾을 때 null이 리턴되고 팔이 리턴 되겠죠. 하나만 리턴 됐으니까 팔이 리턴 되고 칠이랑 팔 두 개 다 있죠. 그러면 아, 삼을 리턴한다. 왜냐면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리턴을 해주는 식으로 하면은 공통된 최초 조상을 이제 찾을 수가 있겠죠. 그 방식대로 한번 구현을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root가 null이다. 그러면 그냥 null을 리턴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그리고 만약에 root가 P 혹은 Q다. 그러면 root 자체를 리턴 해줍니다. 그 밑으로는 이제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죠. 그리고 이제 left를 봐야겠죠. Left는 root left P Q 그리고 right는 root right죠. Right P Q 찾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L이랑 R이 둘 다 있어요. 이 말은 지금 요거랑 같죠. 그러면 현재를 리턴을 해주면 되고요. 그게 아니면 L이 존재한다. 만약에 L이 null이 아니다. 그러면 L을 리턴을 하면 되고요.
L이 지금 null이라는 거는 R은 null 혹은 null이 아닌 거죠. 둘 다, 둘 다 null이었으면 당연히 null이 return이 될 텐데 하나만 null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주면 L이 null이 아니면 L을 return을 하고 L이 null이면 R을 return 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은 생각했던 방식대로 구현이 되었겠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할 수가 있었고요. 네, 이 부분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댓글에다가 코드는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